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오빗의원 대표원장 송준경입니다.
저는 심다현입니다. 오늘 얘기할 주제는 뭐죠?
오늘은 이제 이상형 월드컵을 해보려고 <laughs> 하는데요. 저희가 입술 필러를 많이 하니까 입술 모양으로 이상형 월드컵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.
근데 저희가 취향이 완전 정반대여가지고 의견 수립하는 게 쉬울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싸울지도 모르겠네요.
<laughs> 간단하게 먹는 거부터 음악까지 전부 다 취향이 굉장히 달라서 좀 걱정이 되긴 하네요. <laughs>
영상이 좀 길어질 수 있지만 끝까지 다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수지 씨, 미나 씨. <laughs>
제가 한번 맞춰볼까요? 송 원장님은 왠지 수지 입술을 더 좋아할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 심 원장님은 신민아 씨 입술인가요?
네, 저는 신민아님 입술이 좀 더 좋더라고요. 제 입술이 좀 짧고 살짝 세모나게 떨어져서 그런지 신민아님처럼 이렇게 시원하게 길게 뻗은 입술을 되게 좋아하거든요.
제가 수지님 입술을 고른 이유는 윗입술 모양이 이렇게 라인이 좀 이렇게 매끄럽게 잡혀있는 느낌?
라인이 잘 잡혀있.
그게 조금 이제 좀 더 제 취향인 것 같고, 일단은 두 분 중에서 고르자면 수지 씨.
요새 입술 트렌드는 워낙에 이제 입술 라인보다는 확실히 좀 자연스럽게 좀 가로로 긴 입술 많이 원하시기는 하는 것 같아요. 신민아님. <laughs>
<laughs> 근데 저는 신민아님 입술이 싫다 이게 아니니까 신민아님 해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.
그럼 빠르게 신민아님으로 하시죠.
네. 이거는 확신해. 저는 이건 1초의 고민도 없이.
그죠, 그죠. 송 원장님, 장원영님 팬이니까.
<laughs> 네, 이거는 저의 이제 사심이 들어가실 수 있어요. 제가 평소에 되게 장원영님을 매우 매우 좋아하기 때문에 조금 더 이렇게 아랫입술이 오동통하게 귀엽게 볼록 올라와 있으면서 입술산도 적당히 예쁘게 잘 또렷하게 위로 들려 있어서 인중도 짧아 보이고 입꼬리도 굉장히 자연스럽게 살짝 올라가 있는데 그렇다고 또 모양은 인위적이지 않고 자연스럽지만 화려한 느낌? 되게 자려하다고 요새 많이 하잖아요.
<laughs>
딱 그 느낌을 되게 잘 살린 입술이라고 생각을 해서
대중적으로 인기가 많고 이쁜 입술이긴 하신 것 같아요. 그러면 이거는 장원영님으로 하시죠.
네. 물론 조이님도 굉장히 매우 아름답습니다만 이번만큼은 저의 의견대로 하시죠.
그쵸, 그쵸.
<laughs> 장원영님.
저는 동의입니다.
네네.
아, 이거 너무 고르기가 어렵다.
저는 개인적으로 이하늬님 입술을 선택하고 싶어요. 저는 길고 좀 시원하게 가로로 확장된 입술을 좋아해서 송혜교님 입술도 이쁘긴, 물론 이쁘시지만 살짝 가로 길이가 조금 저는 아쉬워서 이하늬님 입술.
저도 이하늬님 입술로 할게요. 좀 시원한 느낌이 좋네요.
두 분 다 너무 다른 이미지로 이쁘시고 너무 다른 입술이셔가지고 이것도 참 취향이 많이 갈릴 것 같네요.
저는 제니님?
저도.
이제 입술 산이라든지 라인이 좀 잘 살아있는 느낌이고, 한소희님은 전체적인 이미지도 되게 시크하고 이러시잖아요. 그래서 입술에 이렇게 막 볼륨감 있게 뭔가 힘을 준 느낌보다는 오히려 약간 그 시크한 느낌 살리려면 또 너무 입술 막 엄청 빵빵하고 이러면 안 되니까 입술만 놓고 보자면 제니님이 좀 더 예쁘신 것 같아요. 네.
서구적으로 굉장히 좀 볼륨감이 있으면서 진짜 탱글한 느낌이라 되게 그 제니님 특유의 아기 고양이 같은 느낌?
맞아요.
그런 느낌의 진짜 딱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.
확 살죠.
그래서 저도 제니님을 선택하고 싶네요. 이거는 정말 너무 취향 차이다. 너무 다르다.
저는 완전 장원영님.
나는 둘 중에 선택하라면 신민아님이긴 한데 장원영님은 라인이 이쁘게 잘 잡혀있는 입술이고 신민아님은 진짜 시원하게 딱 뻗은 입술이셔서
그러면 저희가 취향이 지금 매우 이제 갈렸기는 하지만 요새 내원해주시는 분들이 원영님 사진을 정말 많이 들고 오시잖아요. 그쵸? 그래서 이번에는 또 원영님의 승으로 하는 건 어떨까 싶어요.
조금 젊으신 분들은 확실히 진짜 장원영님 사진을 많이 갖고 오시는 것 같아요.
맞아요. 그리고 특히나 요새는 10대 친구들이 정말 많이 오거든요. 그 친구들은 거의 100이면 100 다 들고 오는 것 같아요. 조금 더 트렌디하지 않나 싶어요.
그렇게 선택할 수밖에 없겠네요. 그러면 이번에는 장원영님으로 하겠습니다.
네. 저는 여기서도 제니님.
사실 두 분의 입술 라인을 봤을 때는 가로 길이 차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얼굴형에서 입술이 주는 중요도를 따지면은 저도 제니님 입술이 더 좋은 것 같아요. 서구적이면서 탱글한 느낌, 그렇다고 해서 가로 길이도 막 길지 않은? 비율적으로도 밸런스 굉장히 좋으시고 저도 제니님 입술 이쁜 것 같아요.
제니님은 너무 이렇게 심플하게 딱 진짜 내추럴하게 볼륨감 있는 입술이라 너무 예쁘고, 원영님은 진짜 딱 그 자려한 <laughs> 화려한 느낌이 있어서.
이렇게 정하기는 어렵네요. 꼭 하나를 뽑아야 될까요? <laughs> 그냥 하나씩 각자의 1위가 있는 걸로.
그러면 저의 one pick은 제니님.
저의 one pick은 장원영님. 이렇게 하는 걸 여기서는 이제 타협이 좀 안 되기 때문에 한 명을 정하기가 좀 어려운 것 같아요.
맞아요. 이거는
입술이 굉장히 또 스타일도 많고 해서 저희 둘 모두가 이제 생각하기에 베스트 나이 꼽기가 좀 어려운 것도 있고요. 저희가 이 의견을 이제 좁히는 것이 쉽지는 않네요.
그냥 저의 one pick을 정하고 이제 아름답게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
네네.
오늘 저희의 취향이 가득 담긴 이제 입술 이상형 월드컵을 해보았는데, 취향은 다 사람마다 다른 거라 보시는 분들의 개인적인 의견도 물론 다를 수가 있고,
이 입술이 이제 모두에게 베스트인 것은 절대 절대 아니고 나의 평소 스타일링, 얼굴, 느낌 이런 게 진짜 중요하거든요, 생각보다. 그래서 좀 이런 모든 것들을 고려해서 나한테 어울리는 입술 찾는 게 더 중요하다, 이렇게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고, 그냥 무조건 이 입술 최고야 이렇게 제 얼굴에 이 입술 해주세요, 요거는 막상 이제 내 얼굴과 안 어울릴 수도 있기 때문에 저희가 그런 이제 결론을 내어드린 건 아니라는 점 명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.